조성만 요셉 형제 아버님 간단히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명동 성당에서 삼십 년 전에 장례 미사를 정문 앞에서 드리는데 그 전날 명동 성당에서 장례 미사를 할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누군가가 저를 열두 시가 넘었는데 정의채 신부님한, 주임 신부님한테 가서 말씀을 드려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정의채 신부님, 또 그때 청년부를 담당하시던 김민수 신부님, 또 오늘 이런 삼십 주기 미사를 준비한 모든 신부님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 삼십 주년은 정말로 뜻도 있지만은 저에게는 여러 가지를 배우고 알았습니다. 오늘 서울대학교에서 명예 졸업장을 십 년 전에 발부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유가족 형편에 따라서 제가 못 받았습니다. 못 받은 것이 아니라 안 받았습니다. 그 뒤에 소문을 들어보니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수령을 해 가셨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서울대학교 동문 한 분이 그 졸업장을, 명예 졸업장을 오늘 가서 수령할 수 있도록 수원을 해 주셔가지고 오늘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에 아주 뜻깊고 의미심장한 교신이 한 분 계셨습니다. 성만이는 삼십 년 전에 이 세상을 떴지만은 그 교수님이 간직하고 있는 편지는 팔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군사편 소인이 찍은 편지를 그 교수님이 학생 시절에 유학 갈 적에도 그 편지를 가지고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지금까지 보관하고 있다가 오늘 저한테 이런 편지를 전해주신 거예요. 가족들도 이렇게 삼십 년, 삼십이 년 안에서 보관하기 힘든데 그때 학생 시절에 아주 절친했던 그런 친구요, 동기며 지금은 현재 서울대학교 교수로 재직하고 계시는 이철범 교수님을 제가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그러고요, 또 이 삼십 주년 되는 금년에는 어디까지 가면서 제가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동안에는 우울하고 아무런 세상을 살았지만은 삼십 년이 되는 금년부터는 웃고 즐겁게 살자고 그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팜플의 책자를 보면은 제가 오늘 금년 들어서 세 번째 합니다. 성마의 사진을 보면은 저는 잘생겼어요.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신부님도 말씀을, 강론에 말씀해 주셨는데 기왕에 서울대학교를 들어갔으니 졸업하고 신학대학을 다시 가자, 가거라 그렇게 이야기를 분명히 했는데 그것이 관철이 못됐습니다. 제가 여기서 성경 말씀 구절 한 것을 낭독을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씀입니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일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한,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하도다. 저런 이런 성경 구절을 가끔 제가 묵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갈 적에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가, 내가 무엇을 하고 갈 것인가 이렇게 성경 구절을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제가 여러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금년은 정말로 제가 명동 성당에서 이렇게 삼십 주년 미사를 드릴 줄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러나 신부님들 또 주교님들이 도와주시고 협조해서 저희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저희 가족의 힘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